내가 노력을 해서 쟁취하는 것밖에 다른 게 길이 없었어요. 10배쯤 연습을 더 하는 것밖에 길이 없다. 어릴 때부터 하루에 10시간을 연습을 한다는 생각하에서 저와의 싸움이었어요. 10시간씩 10년 동안 하니까 기초 체력이 돼줘서 그게 제일로 중요했던 것 같아요. 제가 1973년에 국립무용단 남자 1호 직업무용수로서 한 130여 개국을 한 20년 동안 순회 공연을 5대양 6제도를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그 한국 춤을 세계 사람하고 만나고 한국을 기억하게 하고 국립무용단에 한국 춤이라는 존재가 K컬처로서 시효가 되는 것입니다. 88 올림픽을 문화올림픽이라고 일컫죠. 개막식이 성공함으로 해서 세계 속에 한국을 이뤄냈던 그 요인이 됐는데, 화려함과 인간의 움직임을 보지 못했던 올림픽의 개막식이었습니다. 2002년 월드컵 때는 제가 안무총괄이었는데 IMF가 지난 후잖아요. 그때가 비상을 꿈꾸는 한국인을 담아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총괄 안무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. 한국 춤은 세계성을 지닌 요소는 한국 춤의 정중동의 미학에 있어요. 정적이고 동적이면서 움직임 속에서 중화된 세련됨을 같이 지켜야 되고, 춤이라는 게 언어가 필요 없고 설명이 필요 없는 거잖아요. 춤 속에 음악이 있고 한국인의 몸짓 속에 언어가 생겨나니까 손짓 하나가 한국 춤의 매력이기도 하고 세계화할 수 있는 요소이기도 합니다. 데몬헌터스를 봐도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인 것이라는 걸, 그런 점에서 그분은 성공했던 거 아닌가 싶어요. 앞으로 제 생각이 아리랑 춤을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 아리랑 할 때 가만히 서서 부르지 않잖아요. 이렇게 춤을 추면서 해야 되는데 그 아리랑 춤을 만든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한국의 아리랑 춤을 좀 더 정착화시켜서 만들어야 되겠다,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